정부가 지난달 6.17 부동산 대책을 내놓은 지 채 한 달도 안 됐는데 또다시 대책을 내놨습니다. 벌써 22번째입니다. 이번엔 다주택자의 종부세 세율을 6%까지 높이는 방안을 내놓은 겁니다. 현재는 3.2%입니다. 두 배 가까이 올린 겁니다. 자, 여기에 1년 미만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린 단타 매매에 대해서도 양도세를 70% 물리기로 했습니다. 내년 6월 1일까지 유예 기간을 줘서 이 다주택자들이 매물을 내놓을 수 있도록 퇴로는 열어줬습니다. 자, 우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부동산팀의 정창신 기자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상대로라는 시장의 반응인 것 같아요. 다주택자에 대해서 굉장히 옥죄는 그런 정책이 나왔는데 일단 보유 법인의 종부세율을 6%까지 지금 끌어올린 겁니다. 집이 결국에 많다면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건데 매물이 예상대로 좀 쏟아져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까?
네, 일단 전문가들은 좀 부정적인 의견이 우세합니다. 소득이 없는 노령층이나 은퇴한 사람의 경우에는 보유부담에 매물을 내놓을 것으로 관측하고 있습니다. 다만 꾸준히 소득을 내는 사람들의 경우 그대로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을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여기에 워낙 집 사는데 규제를 해놔서 이 집을 팔고 나면 나중에 다시 집 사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안 팔고 가지고 있다는 거죠. 정부 바람대로 시장의 다주택자들이 가진 매물이 확 쏟아지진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송승현 도시와경제 대표의 얘기를 들어보시죠.
보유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신 분들은 시장에 매물을 내놓을 수는 있겠죠. 근데 다시 취득하려면 규제 때문에 다시 집 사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기대했던 만큼 시장에 매물이 나오는 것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라고 판단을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퇴로 열어줘야 된다, 그리고 퇴로 열어달라라는 목소리가 있었는데 다행히 유예 기간을 지금 줬습니다. 1년간 준 거고요. 이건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부세 폭탄 얘기 당연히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중과세율이 적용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가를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한마디로 이 종부세라는 게 부자 세금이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보통 서민이라면 종부세 걱정은 안 해도 될 겁니다. 제가 2019년 기준으로 주택 부문의 종부세 납세자를 확인해 봤더니요. 51만 1000명가량 됩니다. 이게 이제 전체 인구 대비해서 1% 수준인데요. 오늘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주택시장 안정 보완대책 브리핑에서 이 종부세 중과세율 적용 대상은 0.4%에 불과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단순 계산해보면 우리 전체 국민의 20만 명 정도인 겁니다.
어쨌거나 이 20만 명은 좀 긴장을 하게 될 것 같고요. 대다수의 국민들은 해당 사항이 없겠다라고 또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양도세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게 짧게 샀다가 팔았다는 이른바 단타 매매를 더 이상 못하게 됐어요. 1년 미만은 양도세 70% 결정이 났는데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네, 높죠. 그런데 일부에서는 이 80%보다는 좀 낮지 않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최근에 민주당의 강병원 의원이 발의한 소득세법 일부 개정안에는 양도세 80%를 담았거든요. 그런데 오늘 대책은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겁니다. 70%니까요. 정부와 여당이 꾸준히 보여왔던 단기 투기에 따른 불로소득을 차단하겠다는 의지는 여전한 거고요. 앞서 얘기했듯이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있으면 보유 부담을 느끼게 만들었으니 이제는 팔아라. 그런데 1년간 양도세 중과를 유예해주겠다. 이런 것이거든요. 내년 6월 전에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커진 겁니다. 특히 업계에선 이 매물이 나온다면 내년 상반기쯤 나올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다주택자들의 고민이 좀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번에 집을 팔면 다시 취득하기 좀 어려운 환경이 됐거든요. 쉽게 매물로 내놓지는 못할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일단은 뭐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에 고민이 깊어질 수 있는 환경이 내년 초까지는 좀 만들어질 것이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다주택자 법인이 집을 살 때 취득하는 비용이 지금 많이 올랐어요. 2주택자는 8%, 그리고 3주택 이상, 그리고 법인은 12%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적지 않은 금액이라고 해요. 여기에 중개수수료 내고 이사비 내면은 들어갈 돈이 굉장히 커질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집을 두 채 가진 사람이 10억짜리 집을 산다면 앞으로 취득세가 무려 8천만 원을 내야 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중개 수수료 들어가죠. 900만 원 정도 될 겁니다. 여기에 이사비 보통 한 300만 원가량 더하면 9,200만 원 정도인데요. 그러니까 집값의 9%, 10% 가까이 돈이 더 들어가는 셈입니다.
예, 좀 많이 오르긴 했네요, 지금 금액을 보니까. 그리고 오늘 대책 중에 임대사업자 제도 폐지가 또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임대 등록하라고 2년 전쯤에 지금 정부가 장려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이걸 폐지한 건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미 시장에서는 임대사업자에게 주던 혜택이 사라진 데 대한 불만이 큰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정부는 아예 임대사업자 제도를 없애버린 건데요. 정확히 말하면 4년짜리 단기 임대, 또 8년짜리 아파트 장기 일반 매입 임대 제도를 폐지한 겁니다. 현재 등록된 기존 주택들은 임대 의무 기간이 끝나면 자동으로 등록 말소가 되고요. 또 지금 정부와 지자체에서 임대주택 조사에 들어갔거든요. 5% 임대료 제한을 지키지 않은 집주인들에게 과태료 3천만 원이 부과될 예정이라서 지금 상당히 예민해져 있는 상황인데요. 한동안 임대사업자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관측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급 부족에 대한 시장의 지적이 꾸준하게 나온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공급 대책 나왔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긴 겁니까?
네, 민영주택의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이 신설됐습니다. 그리고 기존 신혼부부 특별공급 기준은 완화됐습니다. 생애 최초 물량을 민영주택으로 확대해서요, 분양의 20%까지 늘리고요. 또 생애 최초 신혼부부 소득 자격 요건을 완화했는데요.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130%, 그러니까 4인 가족 기준으로 본다면 809만 원이 됩니다. 여기에 정비사업의 용적률 상향을 통한 공급 확대, 또 유휴부지나 국공유지를 다양하게 복합 개발한다는 방침이고요. 또 3기 신도시 용적률 상향, 또 도시 주변의 유휴부지나 도시 내 국가시설 부지 등 이 신규 택지를 추가로 발굴합니다. 또 공공 재개발이나 재건축 방식의 사업을 할 때 이 도시규제 완화를 통해서 청년이나 신혼부부용 공공임대, 또 분양 아파트를 공급하겠다는 복안입니다. 여기에 도심 내 상가나 오피스 등 이 공실 활용책까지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자, 오늘 발표된 이러한 정책을 시행하려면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데 계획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일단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추가 부동산 대책과 관련한 법안들을 7월 임시국회 내에 신속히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정식 정책위 의장은 부동산 세법과 관련 입법, 또 전월세 시장과 임차인 보호를 위해서 전월세 신고제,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상한제를 도입하는 이른바 임대차 3법을 7월 국회에서 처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도 주택 공급 방안에 대해서 TF를 바로 가동해서 조속히 가시적인 성과가 나도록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오늘 정부가 주택 구입과 보유, 매각 모든 과정에 세금을 올렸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제 시장의 향후 움직임을 지켜봐야 되겠죠. 이후에도 꾸준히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팀의 정창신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